안녕하세요. 오렌지한의원 이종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사고 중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자동차와 부딪혀서 사고가 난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자동차와 부딪힐 때는 대개 4번의 4차 손상까지 있게 되는데 그 과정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쪽을 보십시오. 자, 대개 방향이 주행이 같은 방향으로 가거나 아니면 오토바이가 가다가 이렇게 자동차가 뒤에 따라가다가 이렇게 오른쪽에서 되게 많이 부딪히게 됩니다. 이렇게 뭐 같은 방향으로 가다가 이렇게 사고가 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차 손상까지 있다고 했는데 오토바이가 더 빨리 가다가 뒤에서 이제 차가 부딪힌 경우도 있고 차가 가다가 오토바이가 이렇게 부딪히는 경우도 있는데 대개 뭐 이런 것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딱 부딪히게 되면 오토바이에 탔던 사람은 차에 부딪히는 순간 이 차의 오른쪽 펜더라든지 범퍼에 왼쪽 다리를 많이 손상을 입게 됩니다. 또한 이제 부딪히는 순간 왼쪽으로 넘어지면서 손으로 범퍼를 부딪힌다든지 아니면 유리 그리고 문짝에 이렇게 몸을 상처를 입게 되고 부딪히고 나서 다시 튕겨 나와서 바닥에 이렇게 패대기를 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오른쪽 팔이라든지 오른쪽 다리에 손상을 입게 되게 되죠. 그리고 이 차 외에도 뒤에서 따라오는 차에 의해서 다시 이렇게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총 4번의 손상을 입게 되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오토바이가 가다가 딱 부딪히면 1차 손상은 직접적인 손상에 의해서 왼쪽 다리를 주로 많이 되게 됩니다. 대개 이제 SUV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다가 팔 부위도 손상을 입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1차 손상은 이렇게 직접적인 타격에 의해서 왼쪽 무릎, 다리 또는 왼쪽 팔에 되게 손상을 많이 입게 되고요. 손상을 딱 입으면서 밑 다시 쓰러져서 이제 왼쪽 팔이나 다리로 여기 차에 다시 짚으면서 꺾여서 이제 유리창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펜더 같은데 다시 이제 왼쪽 팔을 다시 다치게 됩니다. 1차 손상은 왼쪽 다리를 많이 다치게 되고 2차 손상은 왼쪽 팔이라든지 머리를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리고 3차 손상으로 오른쪽으로 쓰러지면서 오토바이에 오른쪽 다리가 깔린다든지 오른쪽 팔을 땅에 짚어서 오른쪽 팔목이나 어깨 등을 손상을 입게 됩니다. 심한 경우는 여기 보도블록이라든지 아니면 분리대에 머리를 부딪혀서 손상을 입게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4차 손상은 쓰러져 있는 상태에서 뒤에서 오는 차가 급정거를 하지 않고 여기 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대개 4차 손상이 가장 심한 경우인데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은 대개 1차, 2차, 3차 손상에서 대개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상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다치는 4차 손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